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드는 법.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생각 공부법. 일. 자기 암시를 하라. 이. 고전을 읽어라. 삼. 고전을 필사하라. 사. 홀로 사색하라. 오. 잠들기 전 사색하라. 육. 지식, 사색, 적용 노트를 써라. 칠. 작가와 함께하라. 팔. 도서관을 사랑하라. 구. 인문학 서재를 만들어라. 십. 인문 고전 저자의 생각을 극복하라. 아인슈타인의 생각 공부법. 일. 이미지로 생각하라. 이. 고전 음악을 사랑하라. 삼. 도서관에서 사색하라. 사. 작가처럼 생각하라. 오. 자기 머리로 생각하라. 육. 생각을 글로 표현하라. 칠. 생각을 실천하라. 팔. 토론하라. 구. 청강을 완성하라. 십. 겸손하라.